네, 오늘은 5월 19일입니다. 오늘 제 채널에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습니다. 네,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일단 감사드린다고 말씀은 드렸는데 오늘의 영상은 굉장히 짧습니다. 네, 저번 영상을 이제 설명드리면서 제가 이제 리디렉션이라는 것을 이제 설명해 드렸는데요. 자세한 설명은 이번 영상에서 하기로 했기 때문에 네, 오늘은 간단하게 리디렉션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프로그래밍 전문은 아니라서 이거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다고 하는데, 네, 그 중에서 뭐 가장 대표적인 방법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에 리디렉션을 입력하신 다음에 뭐 아무 글이나 보시면 대부분 이 코드를 알려주실 겁니다. 이게 이제 리디렉션을 할 수 있는 코드인데, 태그 코드인데, 네, 여기다가 이제 원래 주소를 입력하면 되고, 여기다가는 이동할 곳의 주소를 입력하게 되면, 네, 여기서 이쪽으로 자동으로 접속할 경우 자동으로 리디렉션 돼서 이동이 됩니다. 리디렉션 시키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이제 티스토리에서 글을 작성하실 때 제가 직접 한번 작성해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글을 작성하고 이제 HTML 여기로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그냥 코드를 삽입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기존 주소를 제 블로그 글 주소를 입력해야 되는데, 아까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글을 썼던 게 있기 때문에 이 글은 이제 세 번째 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글 주소를 이제 글 주소를 입력하고, 네, 이동하고 싶은 곳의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뭐 저는 구글로 한번 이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뒤에 이제 발행을 누르고 한번 글이 떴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쓴 글이 이렇게 검색에서 노출이 되고 있는데요. 이거를 클릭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서 제 글로 들어가면, 네, 이렇게 바로 제가 아까 이동하고 싶었던 구글로 이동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방식을 redirection이라고 하는데, 구글에 검색을 해보시면 어떤 몇몇 분들이 약간 이런 식으로 이 코드를 사용하시는데요. 애드센스 승인 없이 사용하는 방법, 뭐 광고 다는 방법, 이렇게 해서 광고가 없는 블로그에서 광고가 있는 블로그로 리디렉션 하는 방식으로 제가 어제 보여드린 예시처럼 이렇게 해서 광고 승인 없이 블로그 여러 개를 활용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구글 애드센스에는 redirection이 정책 위반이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은 구글 애드센스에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 네, 다른 블로그 마케팅을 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redirection을 소개시켜 드리는 거지, 절대 구글 애드센스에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요. 또한 이 리디렉션 코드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 블로그나 사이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소리도 있어가지고 되도록이면 이거는 뭐 사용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뭐 테스트를 몇 번 해보긴 했는데 이 리디렉션 코드를 티스토리 블로그에 삽입하게 되면 다음에서 최적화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다음 노출은 안 되는 블로그에 뭐 구글이나 네이버 이쪽에서 redirection을 뭔가 하고 싶다, 마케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지, 네, 다음에서 이거를 쓰려고 하시면 최적화가 풀리기 때문에 애써 묵혀둔 블로그가 날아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리디렉션 코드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네, 제가 저번 영상에 이 리디렉션 코드를 사용해서 블로그를 이동하고 있는 블로그를 제가 몇 개 공개를 하는 바람에 혹시 이걸 따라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애드센스에서는 이걸 또 사용하면 안 되고 이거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 다음 최적화가 풀린다는 거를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redirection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구독자 100명 감사라고 해놓고선 영상 내용이 너무 짧고 성의가 없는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은 몸이 좀 안 좋고 사정이 좀 있어서 네, 영상을 부득이하게 짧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